독일 베를린에 간다면 꼭 이용하면 좋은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투어 버스입니다. 보통 보라색 코스 투어와 노란색 코스 그리고 두 개를 모두 이용할 수 있는 bus tour로 나뉘는데 이천십팔 년 시월 기준 가격표이니 보시고 참고하세요. 희승씨는 합쳐진 코스 이 일로 결제하여 삼십이 유로를 이용했어요. 가장 먼저 들린 곳은 체크포인트 찰리. 남들은 기념사진 하나씩 찍어가는데 희승씨는 혹시나 돈 낼까봐 못 찍어요. 그나저나 이곳은 독일 베를린 장벽에 있었던 검문소인데 유튜브로 공부하려니 머리 아프시죠? 그럼 패스할게요. 시티투어 버스의 장점은 가격뿐만이 아니라 바로 가이드가 된다는 점인데요. 한국어도 있어서 영알못인 희승씨는 아주 신명이 났나 보네요. 다음에 도착한 곳은 프랑스 돔과 콘체르트 하우스가 있는 광장. 건축 자체가 굉장히 웅장해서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이니 꼭 들러보세요. 다음에 도착한 곳은 베를린의 상징인 베를린돔. 이곳도 인생샷 포인트로 제격인데
야, 누워서 뭐하는데?
아, 티켓은 어디서 사는지 궁금하시죠? 관광지 버스 정류소마다 이렇게 노란색 복장 혹은 보라색 복장으로 입으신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에게 찾아가서 티켓을 구입하겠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베를린의 유명한 관광지는 거의 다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